안녕! 친절한 세라예요. 짜잔! 오늘 세라는 친구들과 함께 이렇게나 귀여운 산타를 접어볼 거예요. 세라와 함께 귀여운 산타 접기 함께 해봐요. 오늘 산타 접기에 필요한 준비물입니다. 빨간색 역시 산타겠죠? 빨간색 종이 한 장과 그 다음에 네임펜 준비했어요. 준비물 준비됐다면 함께 접어볼게요. 먼저 빨간색이 아래로 오도록 이렇게 두고 세모 접기 할게요. 모서리 끝부분들이 뾰족하게 잘 살아나는지 확인해가면서 잘 접습니다. 또 펼치고 올려서 다시 세모 접기. 펼친 다음에 이렇게 가운데 교차점 있죠? 교차점으로 이 아이를 올려 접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돌려서 아래쪽 이 아이를 여기 끝점까지 올릴게요. 이렇게. 자, 선을 맞춰가면서 올렸어요. 자, 그리고는 이렇게 아까 먼저 접었던 삼각형을 위로 빼서 눌러준 다음에 요 아래 요 점을 이 위쪽 끝점 가운데 선하고 맞춰서 올려 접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펼치면 가운데 선이 만들어졌죠. 그죠? 그리고 요 꼭지점을 다시 한번 요 선에 맞춰서 이렇게 접어줄게요. 그리고 이 선이 요 선과 만나도록 이렇게 안에 삼각형을 잘 말아서 이렇게 올려접기 합니다. 그런 다음 여기 만들어 놨던 선을 따라서 그대로 올려접어요. 이 부분은 산타의 모자 테두리가 될 거예요. 자, 이렇게 됐다면 아까 눌러놨던 삼각형을 빼서는 자, 아래로 산타의 수염을 만들어 줄 텐데요. 여기 모자 테두리와 살짝 눈이 나올 수 있을 만큼 살짝 떨어뜨린 후에 수염을 이렇게 내려줍니다. 됐죠? 자, 이제 뒤집어 볼게요.
뒤집어서 이렇게 놓고는 자, 이쪽을 접어줄 건데요. 이쪽을 요 정도 아까 만들어 놓은 모자 테두리와 두께가 비슷할 정도로 이렇게 올려서 접습니다. 됐죠? 이쪽 맞은편도 같은 방법으로 비슷한 두께가 되도록 요 선이 이렇게 수평이 되게 잘 맞으면 될 것 같아요. 올려 접습니다. 양쪽 너비가 비슷하도록 잘 눈대중 맞춰가면서 접어요. 됐나요? 자, 이렇게 돌려볼게요. 자, 이렇게 됐다면 이제 요 선과 가운데 선과 선이 만나도록 이렇게 접어줄게요. 줄게요. 자, 맞은편도 요 선과 요 선이 만나도록 모아줍니다. 요 끝점이 산타 모자가 되니까 뾰족해지도록 잘 접어줘야겠죠? 자, 이렇게 됐으면 자, 이번에는 요 선을 따라서 요 선이 요 선과 만나도록 이렇게 안쪽으로 접습니다. 이렇게 접었으면 자, 이번에는 요 안쪽 요 점이 여기 하얀색 삼각형의 아래쪽 점, 요 점과 만나도록 살짝 만나도록 이렇게 접었다가 다시 펼칠게요. 자, 그리고는 이렇게 들어보면 얘를 이렇게 내려보면 여기 조그만, 아주 조그만 세모 주머니가 보이죠? 이 세모 주머니를 바깥쪽으로 살짝 눌러서 빼줄 텐데요. 손톱으로 이렇게 하면은 저절로 눌러지죠. 이렇게 누르면서 자연스럽게 이쪽에 눌러 내려 접으면 됩니다. 됐어요. 그리고 아까 접었던 이 아이를 여기 눌러 접은 이 주머니, 넓어진 주머니 밑으로 여기 너무 쬐끔하지만 이렇게 살짝 집어넣으면 쏙 들어가죠? 주머니 맞춰서 조금 다듬어 주세요. 됐어요. 자, 반대쪽도 똑같은 방법으로 해볼게요. 자, 이 선이 이 선과 만나도록 이렇게 안쪽으로 접고 그 다음에 요 안쪽 요 점이 여기 조그맣게 보이는 요 주머니 세모 주머니 요 끝점 아래쪽 끝점에 만나도록 살짝 올려 접은 후에 다시 펼치고, 그 다음 이렇게 들어보면 너무너무 조그마지만 여기 주머니를 요 위쪽을 살살살 누르면서 주머니가 밖으로 빠져나가도록 이렇게 눌러주세요. 눌러주면 이렇게 접혀 내려가죠. 이쪽이 반대쪽 이쪽보다 조금 더 작은 주머니가 나와버렸네요. 당황하지 않고 세라는 살짝 괜찮아요. 크게 의미 없어요. 자, 내린 다음에 이 아이를 요 밑으로 쏙 집어넣습니다. 차이가 좀 난다, 그죠? 크게 상관없을 것 같아요. 뒤집어 볼게요. 짠! 어때요? 산타가 나왔죠? 자, 예쁜 산타의 이제 눈과 코를 한번 표현해 볼게요. 자, 네임펜 데려왔어요. 네임펜으로 산타 눈을, 세라는 눈이 작고 귀여운 산타 표현했어요. 자, 이렇게 표현했으면 그냥 까만색으로 해도 좋지만 세라는 빨간색 사인펜 데리고 올게요. 빨간색 사인펜으로 빨간 코 만들어주려고 해요. 여기다가 루돌프처럼 빨간 코를 산타에게 선물했어요. 짠! <laughs> 어때요, 친구들? 귀여운 산타 친구들도 완성했나요? 자, 세라는 세라가 접었던 산타들 다 데려왔어요. 눈이 큰 산타도 있고 조금 더 작은 산타도 있네요. 자, 이렇게 여러 가지 색깔의 초록, 빨강, 초록, 빨강 산타들을 만들어서 가랜드를 만들어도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오늘 세라와 함께 접은 종이접기가 친절하고 즐거웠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세라는 다음 시간에 더 즐거운 종이접기로 돌아올게요.